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6장 묵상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웃시야는 오랫동안 나라를 안정되게 다스리며 밖으로는 빼앗긴 영토를 회복시켜 유다의 전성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년에 교만해져서 제사장이 드려야 할 분향을 스스로 하려고 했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나병에 걸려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런 시점에 이사야는 환상 가운데 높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뵈었습니다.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고 하나님을 모시고 선 스랍들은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하심을 찬양했습니다. 화답하는 자의 우렁찬 소리로 인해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공간에서 이사야는 자신의 죽음을 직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인간은 자신의 부정함 때문에 죽고 싶을 정도의 부끄러움과 고통을 경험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는 자신의 입술이 부정하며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때 선지자의 부정한 입술은 스랍 중 하나가 제단에서 숯불을 가져다가 그의 입술에 대고 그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하면서 정결케 됩니다. 죄 사함을 받은 이사야에게 드디어 소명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며 보낼 자를 찾으실 때 선지자는 즉시 응답하며 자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받은 사명이 뜻밖에도 백성을 깨우치는 일이 아니라 도리어 둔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는 역설적인 표현으로 백성들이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이사야의 예언이 아무런 소득도 얻지 못하게 될 것임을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죄악이 가득한 상태가 유다가 완전히 황폐화되고 백성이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들이 완고하여 결국 망하게 될 것을 아시면서도 이사야를 보내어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망한 것에 대해 아무런 핑계나 원망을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이사야를 보내어 심판의 메시지를 전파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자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들 가운데 바벨론 포로 중에 남은 자들을 다시 회복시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노아와 그 가족들을 남겨두심으로 창조세계와 인간의 역사가 지속되게 하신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철저한 심판을 통해 악인들을 제거하시고 신실한 자들을 남겨두심으로써 그 땅을 정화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구원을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고 최후까지 인내로 신앙을 잘 지키는 것은 물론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영적 싸움을 쉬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